야구가 없는 겨울 스토브리그 소식 알려드립니다. 첫 번째 소식, 한화 이글스가 이천이십오 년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로 지명한 정우주 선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최고 시속 백오십 킬로미터 중반의 강속구를 던지는 정우주는 오억 원의 계약금으로 입단했습니다. 하지만 김경문 감독은 정우주에게 너무 큰 기대를 하지 않겠다고 밝혔습니다. 김 감독은 이제 막 고등학교를 졸업한 선수에게 큰 기대를 하면 부담을 느낄 수 있다며 점수차가 벌어진 상황 등에서 등판 기회를 주겠다고 말했습니다. 정우주도 차근차근 성장하겠다는 각오를 밝혔습니다. 그는 스프링캠프에서 변화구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집중할 계획입니다. 두 번째 소식, 기아 타이거즈의 유승철 선수가 새 시즌을 앞두고 변화를 꾀했습니다. 미국 유학 후 야마모토 요시노부를 연상케 하는 투구폼으로 돌아온 유승철은 등번호도 십 번에서 오십 번으로 바꿨습니다. 그냥 십 번이 안 맞는 것 같아서 오십 번으로 바꿨어요. 엘지로 이적한 장현식 선배에게 연락해서 동의를 구했죠. 이천십칠 년 일 차 지명으로 입단한 유승철, 이번 변화로 기아 불펜의 새로운 마당새로 거듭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세 번째 소식, 한화 이글스의 문승진 투수가 주목받고 있습니다. 백팔십오 센티미터, 구십일 킬로그램의 체격에 아이돌급 외모를 자랑하는 그는 길거리 캐스팅 제의도 받았지만 야구에 대한 열정으로 거절했습니다. 이천이십일 년 이 차 십 라운드로 입단한 문승진은 군 복무 후 복귀해 이번 스프링캠프에 깜짝 합류했습니다. 최고 구속 백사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와 좋은 볼 회전수가 장점인 그는 오직 야구에만 관심이 있다며 일 군에서 꾸준히 활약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습니다. 다음에는 더 알찬 스토브리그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. 영상이 좋았다면 구독 부탁드립니다.